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1초 만에 틀리기 쉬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정답 뭘까요? Based on 딩동댕 1초 만에 틀리셨습니다. Be based on이죠. be동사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bordered on 처음 들어온 것 같은데 이런 어휘가 시험에 나오나요? 궁금하죠. 실제 시험에서 문장 안에 등장을 했습니다. 뭐뭐에 가까운 수준이었다라는 뜻으로 come close to의 뜻인 거예요. Dwell on 들어본 것 같은데 사람이 어떠한 생각이나 주제에 집착하다 뜻인데 주어가 사람이어야 쓸 수 있겠죠. Reach는 on이 없어야 돼요. 그것도 이제 뒤에 level 같은 말이 필요합니다. Reach the level of, reach the point of exaggeration이라고 해주면 쓸 수는 있겠지만 그런 말이 없이 바로 쓸 수 있는 표현이 아니죠. 탈락이 되고요. 정답은 bordered인데 우리말에서는 보통 명사부터 세워놓고 문제가 되다, 영향이 있다처럼 말을 하는데 반면 영어는 그걸 동사로 하나로 바로 처리를 해요. 문제가 되다는 matter, 영향을 미치다는 affect죠. 그래서 border도 명사로서는 경계선이라고 해서 익숙하지만 동사로 쓰이면 그 경계선까지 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결과 border on은 완전히 넘은 건 아니고 딱 그 선까지 온 상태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A번인데 아니, 이런 어휘들을 좀 미리 대비할 방법은 없나요? 방법이 있죠. 토익 공부하다가 기출문제집이든 뭐든 토익 공부하다가 이 단어 조금 어려운데 생소한데라고 느끼는 것들 잘 정리해둘 필요는 있어요. 그 단어가 파트 5에 정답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시험에서 이 정도 난이도의 깐깐한 문제들은 2개에서 5개 정도가 출제되는데 그런 문제들을 조금 집중적으로 더 연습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